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방학 특강으로 부모와 가족, 자녀 간의 관계 향상과 서로와 자신을 이해할 수 있는 푸드테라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푸드테라피란 식품을 매개로 하는 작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즉흥적인 창작 활동을 통해 참여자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고 긍정적 사고를 함양하여 개인의 심리치유 효과와 관계 향상을 꾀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푸드테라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
나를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
겉은 이렇게 매끈한 둥글둥글한 모양인데 안에는 이렇게 뾰족뾰족 복잡한 마음을 드러낸 것 같아요. 그리고 눈과 입 모양으로 저에겐 보입니다. 그래서 무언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블라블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말은 다 애정이 담긴 말 같습니다. 오늘 작품의 제목은 품 안에로 하겠습니다. 뭔가 울퉁불퉁 뾰족뾰족 날이 선 듯한 모습이지만 사실은 애정이 가득한 사랑이 담긴 저라는 것을 표현해보고 싶었나 봐요. 자, 그 사랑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 사랑 받아들이면 아주 달콤하고 시원한 맛으로 다가옵니다.
맛으로 다가옵니다.
여러분, 여러분도 저의 사랑을, 사랑을 한번 느껴보시겠어요?
여러분도 저의 한번 느껴보시겠어요?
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